여기는 그 도출라 패스라고 그 부탄 전사들을 위한 108 위령탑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높은 곳이라서 히말라야 view가 다 보이는 데인데 오늘 날씨가 구름이 쫙 껴갖고 히말라야는 안 보이네요. 지금 여기 카페에 들어와서 카페에 와서 이제 커피하고 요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 나무들, 진짜 여기 와서 가장 인상 깊은 게 이 나무들이에요. 굉장히 오랜 수령을 자랑하는 그런 나무들이, 이 부탄은 뭐 전 국토의 75%가 다 산림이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그야말로 공기가 청정하고 산소가 풍부하고 그런 기상이변에서 오는 그런 근심 걱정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상기온이나 그런 지구온난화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굉장히 감동을 받은 게, 한 국왕의 모습도 너무나 단정하고 참 신뢰가 가는 그런 인격적인 신뢰가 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그 한 나라의 왕이 이렇게 종교, 불교라는 이념, 특히 여긴 티베트 불교잖아요. 금강승 불교의 이념을 가지고 한 나라를 너무나 질서정연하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왜냐하면 교육과 의술이 다 무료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안정된 마음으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산꼭대기인가 왼쪽에 찾길에서 맨 위.
자, 우리 박사님 여기 와보니까 신선한 게 느껴지죠? 청량함이. 이번에 우리 같이 해주신 그 정 박사님 소감 발표 좀 한번 해보시죠. 소감을 여기 부탄에 오셔서 어떠셨어요?
자연환경도 좋고, 그다음에 그 우리 식구들이 너무 또 좋고, <laughs> 음식 맛도 우리한테 다 어울리고 맞고, <laughs> 너무 다 좋습니다.
자연환경 좋고. 네. <laughs> 아, 그러셨습니까? 네, 우리 정 박사님이 우리 오해결 보살님하고 가족, 부부신데 이렇게 와주셨고, 우리 보리월 보살님하고 우리 박강복 거사님, 저는 부탄에 오면은 거사님들을 제일 먼저 부탄에 모시고 싶다는 생각 많이 했거든요. 평생 동안 한국에서 너무나 시달리시고 고생하셨을 텐데. <laughs> 그런데 우리 거사님 어떠셨어요? 박강복 거사님 여기 와보시니까.
교수님이 너무나 따뜻하게 있잖아요. 잘해주셔가지고 마음적으로다가 너무나 푸근하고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그러세요? 부탄에 대한 인상은 어떠세요?
네.
부탄에 대한 인상.
부탄은 진짜 너무 조용하고 어디 가도 깨끗하고
어,
아, 그럼 됐어요.
부탄 깨끗하고 조용하고,
조용하고 모든 사람들이 순수하면서 굉장히 친절했습니다.
어, 아, 순수하고 친절한 걸 느끼셨죠? 저는 이번에 호텔에서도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자그만하면서 이렇게 순수한 그런 기운들을
아주 친절했어요. 예.
네,
친절하기도 하고 뭐랄까 소박하다고 할까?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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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순진한 그런 게 느껴지죠? 아, 저도 그런 걸 느꼈습니다. 아, 자, 우리 은중 교무님, 부탄에 처음 오셨나요?
네. 네.
아, 부탄 처음 오셨죠? 그래, 어떠셨어요?
네. 아, 좋습니다. 사람들이 해맑고, 순수하고, 겸손하고, 다정하고, 그러면서도 당당하고, 일단 사람이 너무 매력적이고요.
아, 일단 해맑고. 어. 아, 겸손하고. 네, 맞아요. 아, 그러면서 당당하고. 맞아요. 네.
그다음에 자연환경도 깨끗하고, 네, 그리고 가게가 너무 정리정돈이 잘 돼 있어요.
음. 그리고 채소시장까지 정돈이 달려.
되게 놀랐어요.
네, 채소시장 정리된 거 보고 놀랐죠?
너무 정리정돈이 잘 돼 있어요, 가게.
아, <laughs> 맞습니다. 자, 우리 오해결 보살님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으세요? 아, 굉장히 음식을 맛있게 잘 드시던데.
네, 쌀 많이 쪘어요.
<laughs> 살을 많이 쪘다고. 우리 보살님은 대만 국적을 가진 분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좋아하시고. 자, 우리 보리월 보살님, 우리 법등사 대표. 보리월 보살님은 어떠셨어요?
부탄 도시가 너무 반짝반짝하게 정리정돈이 잘 돼 있고요.
어,
굉장히 깨끗하고 우리나라하고는 너무 대조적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사람들이 막 바쁘고 급하고 막 이렇게 막 이런 게 하나도 없이 안정적이고 굉장히 사람들이 조용하고 도시가 정말 진짜 편안하고 평화롭고 네, 아주 살기 좋은 도시 같아요.
어, 네. 아, 그래요. 자, 우리 스님들, 우리 동현 스님 어때요? 여기 와보니까. 눈물부터 나오는가 봐. 아이고, 우리 동현 스님은 너무 좋아서 눈물부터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동현 스님 뒤로 보이는 저 깃발들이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키는 그게 달아놓는 바람의 말이라는 거예요. 부탄은 어디 가도 저런 바람의 말이 있고 또 노란 색깔에. 부탄에 왔는데 고향에 온 느낌이 든답니다.
생소하지가 않았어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어디 가나 보게 되면 가슴이 너무도 벅차기도 하고 <laughs> 그래요.
음,
벅차신가 봐.
어,
많이 이렇게
음. 아, 그랬구나. 아, 우리 저기 동인 스님도 사실은 저기 부탄 처음이죠? 우리 동인 스님은 사실 그 봉영사 승가대학 1학년 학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특별히 또 행운이에요. 여기 올 수 있었다는 거는. 그래서 이번에 그렇게 어려운 걸음을 했습니다. 동인 스님. 예, 그래. <laughs> 어땠어요? 이번 부탄 여행.
감사합니다. 그래서 스님 덕분에 부탄까지 이렇게 와가지고
감사한 거예요. 네, 알았습니다. 감사하면 잘하세요. <laughs> 감사하면 집에 가서 잘하세요. <laughs> 우리 동현 스님은 법등사의 원주 스님이에요. 음식을 참 잘하고 아주 열심히 생활해줘서 제가 요번에 상으로 데리고 온 거예요. 자, 우리 동인 스님 얘기 좀 들어봅시다.
약간 외국에 온 느낌은 별로 안 들고요.
뭐가 안 들어요?
외국에 온 느낌이 별로 안 들고 좀 익숙한 느낌이 들고, 근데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차분하고 사람들 근데 진짜 되게 친절하고 이 사람들 모습이 정말 자존감이 되게 있구나 이 생각이 들었어요.
아, 외국에 온 느낌이 안 들고, 분위기가 차분하다, 전체적으로. 친절하고. 그러니까, 이게,
예. 절대 그 뭔가 이렇게 좀 시장에 가도 이렇게 사람들을 끌어올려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원래 시장은 절대 안 하고 정리정돈이 잘 되는 게 이 사람들 마인드 자체가 워낙 그렇게 불교 국가다 보니까 그냥 거기에서 뿌리가 돼가지고 이 사람들 모두가 그게 그 마인드가 다 자리 잡혀 있는 것 같아요.
호객행위를 안 해, 이 사람들은. 맞아요. 맞아요.
부처님의 마음이. 그래서 모든 일상생활에 그게 다 접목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삶 자체가 다 수행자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일반 사람도 다 수행자 같은 분위기. 왕은 물론이고 모든 사람이 다 수행자여서 그 소유지족, 그러니까 지족. 그러니까 그 지족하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헐떡이는 마음이 없어요.
우리나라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기독교면 기독교.
그리고 돈을 모으려는 생각도 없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
우리나라도 기독교면 기독교, 이렇게 불교면 불교면 좋은데 그게 안 돼 있으니까 기독교가 막 퍼지고 불교 갈라 그러고 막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완전 불교 나라니까 불교로 사는 거지. 다 거기가 안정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이렇게 마음이 쑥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마음이 탁 안정이 되는, 보기만 해도 우리도 마음이 안정이 되는 것 같은 느낌, 그죠? 그래 우리가 이게 보기만 해도 저절로 수행이 되는 그런, 예, 전체가, 이 나라 전체가 그런 모습이어서 참, 요번에 저는 네 번째 왔거든요. 부탄에 지금 네 번째입니다. 그런데도 요번에 또 특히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 그 린포체 누님이 저보고 자꾸 묻는 거예요. 여기 부탄에 와서 모든 건 좋으냐, 괜찮으냐 계속 묻는데 Everything is good in Bhutan 그랬어 내가. 모든 것이 부탄에서는 모든 것이 다 좋다. 이제 무조건 모든 게 다 안정적이잖아요, 사람들이. 그리고 지족하는 거 있잖아. 그리고 부탄에 대한 자부심. 그래. 예, 이 불교 국가이면서도 또 왕이 워낙 소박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 왕궁도 굉장히 소박하거든요. 그런 모습들이 아, 내가 부탄에 이번에 왔는데도 네 번째 왔는데도 너무나 좋은 그 감동적인 느낌을 받았습니다.